호박의 색깔이 덜 변해요. 간은 새우젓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다 넣어주세요. 넣어주시고 국간장 쪼르르, 그 다음에 새우젓이 들어갔기 때문에 맛술 쪼르르 이렇게 끓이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간을 보세요. 약간 싱거워요. 이따가 저는 멸치액젓 좀 넣을 거예요. 다 끓은 다음에, 왜냐면 야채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. 야채가 들어가 버리면은 훨씬 <laughs> 금방 싱거워져요. 자, 먼저 양파를 넣어주시고 끓는 물에 안 넣으셔도 돼요. 그 다음에 호박을 먼저, 간을 했기 때문에 호박을 넣어주셔도 돼요. 이렇게 넣어주세요.